대표님, 회사가 갑자기 흔들리는 이유는 매출이 떨어져서도 비용이 늘어서도 아닙니다. 대부분 재무구조가 버티지 못해서 무너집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지표가 바로 부채 비율입니다. 부채 비율은 간단히 말하면 내 돈 대비 남의 돈을 얼마나 쓰고 있느냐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즉 자본에 비해 부채가 너무 많으면 조금만 매출이 흔들려도 바로 위기가 옵니다. 이게 중소기업이 가장 무서워해야 할 구조입니다. 먼저 부채 비율이 왜 중요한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채 비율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은행이 회사의 생사대출 승인 여부를 결정하는 핵심 지표입니다. 부채 비율이 이백 퍼센트를 넘기 시작하면 은행은 회사를 위험 기업으로 봅니다. 그리고 삼백 퍼센트를 넘기면 대출이 막히거나 이자율이 크게 올라갑니다. 즉 부채 비율은 현금 흐름의 생명선입니다. 두 번째로 부채 비율이 높아지면 재무 리스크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자본 대비 부채가 많다는 것은 조금만 이익이 흔들려도 이자 원금 상환이 어려워지고 그 순간부터 회사는 급격히 무너집니다. 흔히 말하는 돈은 버는데도 왜 힘들지? 가 전형적인 고부채 구조입니다. 세 번째는 신용등급 하락입니다. 개인 신용처럼 기업도 신용등급이 있습니다. 부채 비율이 올라가면 기업 신용등급이 떨어지고 그러면 거래처 외상 조건, 은행 대출금리, 공공입찰 자격까지 분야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럼 대표님, 부채 비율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핵심 전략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일. 자본 확충 전략. 부채 비율의 분모는 자본입니다. 따라서 자본을 늘리는 것이 가장 빠른 해결책입니다. 대표적인 방법은 이익잉여금 누적, 유상증자, 자사주 활용한 자본 재구조화, 특히 이익잉여금이 꾸준히 쌓이는 구조를 만드는 것은 부채 비율이 안정적으로 내려가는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이. 불필요한 부채 정리. 중소기업의 재무를 망치는 대표적인 패턴이 불필요한 단기 차입금입니다. 단기 차입금은 금리도 높고 상환 압박도 강합니다. 따라서 고금리 부채를 우선 정리하고 장기 대출로 구조 변경하고 이자 부담이 큰 차입을 재조정하는 것이 부채 비율 관리의 핵심입니다. 삼. 재고 매출 채권 관리. 많은 회사가 자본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재고와 매출 채권에 돈이 묶여 있어서 버거워집니다. 돈이 돌지 않으면 부채에 손을 댈 수밖에 없고 그게 반복되면 부채 비율이 급상승합니다. 재고 회전율, 외상 회수 속도, 결제 조건 조정 등 운전자본 관리가 부채 비율 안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사. 순손실 구조 정리. 회사가 적자가 나는 상태에서 부채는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자본이 잠식되고 부채 비율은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손익 구조를 정상화시키는 것이 부채 비율 관리의 본질입니다. 대표님, 부채 비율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회사가 버틸 수 있는 체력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부채 비율이 높으면 세금, 대출, 신용, 투자, 거래처 신뢰 모든 리스크가 한 번에 발생합니다. 반대로 잘 관리하면 자금 조달은 쉬워지고 이익이 안정되고 기업 가치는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부채 비율 관리는 기업의 안전장치이자 지속 가능한 성장을 만들기 위한 핵심 도구입니다.